어, 그러자.
기대가 되는데요.
가자, 2층으로. 오, 뭐야.
뭐야 저거?
저거 님? 아, 따로 맞네.
이건 나야.
어, 쏠 뻔.
조심해야 돼. 아까도 이러다가 썼음, 내가.
어.
와, 나 같으면 그냥 바로 마우스 눌렀음.
그래서 나를 죽였지.
우리의 철칙은 원래 의심스러우면 쏘고 생각하란데 그렇다고 정말 쏠 때는 잘 생각하라고.
어. 와, 기름을 5박스나 주네. 웬일로 이 예거 야, 그지?
<laughs>
이 게임에서 제일 최악의 NPC야, 예거.
얘가?
응.
왜?
퀘스트 주는 게 존나 주옥 같은 것만 골라줘.
<laughs> 예를 들면.
사람 새끼가 깨지 말라는 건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
어, 예를 들어,
남들은 다 shotgun이랑 SMG 들고 오는 map에 가서 권총으로 3kill을 하라는 퀘나, 아, 7kill, 7kill 권총. 권총으로 7kill 하는 퀘나 아니면은 저거 이제 그 map에서 그 사무실이라는 존나 한 3평 정도 되는 데서 적을 3명 잡는 거나 이런 이상한 존나 병신 같은 퀘를 줘. 그 다음에 scope 없이 bolt action 소총으로 뭐 scav 5마리 잡기.
볼트.
25m보단 멀지만 40m보단 가까운 곳에서 bolt action으로 도구 죽이기.
이다.
아니, 뭐 이래 까다로워, 조건이.
그래서
하지만 방금 말한 게 가장 쉬운 것들이야.
어, 어, 가장 만만한 애들이야.
아니, 듣기만 해도 이상한 것들인데 그게 가장 쉬운 거라고.
어,
왜냐면 우리가 그나마 깼으니까.
어, 어거지로 나와.
와우.
그래서 예거를 싫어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
그래서 끊임없이 패치 때마다 quest가 nerf를 먹고 <laughs>
어, <laughs> 어, 난이도가 하향돼 퀘스트가.
니키타 새끼 <laughs> 니가 직접 깨라고. <laughs>
내 기타 쇼어라인 앞바다에서 발견되는 이유기도 하지.
어. <laughs>
근데 세기 말이라서 확실히 아이템 시세가 다 폭락이다. PSU 이것도 원래 10만원 가까이 했었는데 지금 15,000원이네.
어.
아, 하긴 이건 비트코인 너프가 좀 컸지. 그지?
음.
이 게임도 비트코인이 있냐?
어, 내가 채굴할 수 있어.
그 맨날 그래픽카드 수집하는 게 그거구나.
그래픽카드를. 어, 근데 이번에 비코 가격이 떡락하면서 수많은 사람들이 <laughs> 꿈과 희망을 잃었지.
인정.
봐봐, 내 따끈따끈한 비코가 완성됐어.
역시 비트코인은 현실이나 가상이나 해로워.
<laughs>
오늘 10% 넘게 떨어졌지 않나? 하루 만에.
음.
일론 머스크 아가리 털자마자 떡락하던데.
어.
저런 걸 투자라고 생각하는 놈들이 있다고?
아, 일론 머스크만 믿고 갑니다.
화성 갈 거니까.
어,
<laughs>
진짜.
맞네.
<laughs> 진짜 킹받네. 제로가 돼버렸어. 개털이 돼버렸다 이 말이지.
초기화가 되었다는 소식에 찾아왔습니다.
어.
야, 근데 불발탄이라는 게 이번에 새로 생긴 거냐? 원래부터 있었던 거냐?
총기 고장? 이번에 생긴 거.
그래. <laughs>
기능 고장.
그런 것까지 넣었네, 이번에.
얘네들은 이상한데 아주 집중하는 개쌉 변태들이라. 오늘 한 판은 할 수 있을까? 매칭이 안 돼.
이거 보니까 나 들어가고 싶지도 않다. 다운받고 있는데. 아, 플리 20렙 어떡하지?
설렁설렁 해야지 뭐. 팔 거 다 팔아, 다 팔란 소리지 뭐 상점에.
이 게임의 재미를 절반 정도 감소시켰는데 니키타가.
나는 이 게임 할 생각하지도 말아야겠다, 이거는.
왜?
그냥. <laughs>
갓게임임.
재미가 절반으로 감소했다며.
사실 플리 없는 게 더 재밌을 수도 있어. 똥꼬쇼 하는 그 맛이 있거든 원래 타르코프.
맞아. 사람들 봐봐. 사람 이름 많은데 매칭이 왜 안 잡히냐?
서버 터진 건가 진짜?
어?
그냥 매칭이 안 잡히는 것 같은데 보니까.
시애틀 P68.
어, 매칭이 아예 안 되나 보다.
서버 터진 거 약간 비슷한 듯.
어, 그런 느낌이다.
<laughs> 제목에 바로 니키타 X가 적혀있네.
그래서 내일부터 같이 한다고.
내일부터 해야겠다 이거. 내일 일단 할 거 좀 하고 내일도.
또 밑에 있는 분도 같이 한다고.
같이 하겠지 당연히.
뭐죠? 전 아무 말도 안 했는데요.
타르코프는 다다익선이지.
응, 맞아. 고통은 나눌수록 배가 된다고.
솔직히 타르코프도 빠르지 템포가.
지금 매칭 10분이 넘어갔는데요.
아, 그런 템포 말고 적을 만났을 때 딱
죽는 속도는 제일 빠르지.
나는 뭐 한 게 없는데 두둑 맞고 쓰러져 갑자기.
DK가 엄청 짧은 거 아니야?
전방, 아니, 내 주위로 50m 안에 적이 없는데 난 갑자기 푹, 픽 쓰러짐.
네가 못 본 거야 그거는.
그런 걸 수도 있어.
아니야. <laughs> 네가 못 본 거라니까 그거는.
아니야, 분명히 난 봤어. 내 두 눈이 있는데.
이 눈은 없잖아.
내 귀가 없을 뿐 눈은 있다고.
이 눈도 저거잖아. 볼록 렌즈잖아.
<laughs> 어째서.
나는 쉽게 보는 건 못 찾는데 어렵게 보는 건 잘 찾는다니까.
뭐야, 난시 같은 거야?
그게 좋은 거지.
<laughs>
난지 맞진 않는 듯.
구글씨, 제가 오늘 내에 게임을 할 수 있을까요? 아니.
타르코프 서버는 놀이공원 같은 거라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사람이 많으면 많을수록 줄을 서서 기다려야 되거든.
내가 아까 전에 사람이 많아서 안 잡히는 거냐 했잖아.
어, 그게 맞는 것 같아 지금.
자, 줄 서세요, 줄 서.
그러니까 빨리 문 열어줘. 문 열어줘.
다 들어가실 수 있으니까 다 줄 서세요.
육해부는 우드인데, 우드 야간인데. 그 폐지 수거함 돌면서 폐지 주고 다니는 것 같아.
게임을 즐기는 게 아니라 그 폐지 줍는 거. 괜히 환경미화원 하면 천직이겠다.
아니잖아.
응.
환경미화는 모으고 다시 버리잖아.
<laughs> 와, 모아야 돼? 내가 봤을 때 나이 들면은 집에 쓰레기 가득 쌓아놓고 사는 그런 할아버지 되지 싶다.
그래. 세상에 이런 일이 나온다.
아,
내가 준비하고 있다.
나와가지고 제작진이 할아버지 이런 거 왜 모아요?
지금.
이러면 왜 다 쓸 데가 있어? 이러는 거지 막. 아니, 아, 타르코프 오늘 포기. 내가 봤을 때 우리 이번 주 주말에도 뭐 할 듯. 이 캘,
에펙이나 하자.
에필이나 하자.
안 나왔잖아, 로마. 안 나왔잖아. 안 나온 걸 어떡해.
그러게.
아, 망게임이야, 타르코프. 사람이 많아서 실행이 안 된다니.
정말.
Many people ask me, Nikita, will be we will be we will be we will be we will be will be will. Да блин!